오늘 말씀 제목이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게 하소서. 오늘 여러분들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게 하소서가 무슨 말인지를 오늘 이해하고 이 한 가지의 기도 제목을 여러분의 기도 제목으로 다 붙잡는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이 세상의 이정표를 쫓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이정표는 어떤 것이냐? 끝없는 목적을 달성해도 끝없는 목적 달성과 그리고 반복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이정표는 끝없는 목적 달성과 반복 속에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세상에서의 내 목적을 열심히 해서 달성해도 다 끝난 게 아니고 그러면 또 다른 목적을 또 달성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결국은 이루면 끝이 아니라 또 해야 되고, 이게 세상의 이정표입니다. 예전에 제가 결혼 전에 총각 때 주변에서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가 뭐냐면 결혼하라는 잔소리였거든요. 예. 드디어 이제 이상한 여자도 만나보고 이제 연애도 실패하고 하다가 이제 결혼을 이제 하고 나서 드디어 이제 목적을 달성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럼 이제 잔소리가 끝날 줄 알았는데 이제 새로운 잔소리가 시작됐습니다. 애는 언제 나올 거냐? 예. 결혼한 지 한 달부터 이제 애 언제 나올 거냐 계속 한 거예요. 그러다 이제 기현이가 이제 태어나면서 이제 목적을 달성했구나. 근데 거기서 끝이 안 났어. 끝이 아니에요. 둘째는 언제 나올 거냐? 또 이제 잔소리가 또 이제 시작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둘째 낳고 나면 그 다음에는 아들만 낳냐, 딸은 언제 나올 거냐? 그러니까 잔소리는 끝이 없는 거예요. 목적 달성은 끝이 없는 겁니다. 드디어 이제 딸까지 자녀 출생이 끝나고 나서 이제는 이제 3명이면 됐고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모든 문제 해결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이제 이 태어난 아이들을 잘 키워야 되는 또 새로운 목적이 생기게 된 겁니다. 이처럼 목적을 달성하고 반복하는 것은 세상에서는 이게 끝이 없는 거예요. 끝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자녀뿐만 아니라 저는 이제 목사를 언제 내가 처음 돼야겠다고 생각했냐면 6살 때 목사님이 돼야겠다는 <clears throat> 다짐을 처음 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제가 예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수요 예배 때 이제 한 집사님이 예배 인도하는 이제 목사님을 위해서 이제 꿀물을 탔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예배 인도할 때 꿀물을 타줬거든요. 근데 6살이니까 꿀물이 먹고 싶으니까 저도 집사님한테 나도 주세요 그랬는데 집사님은 이 한 잔밖에 없는 이 꿀물을 져주면 안 되죠. 목사님 드려야 되니까 은성이 너도 나중에 목사님 되면 그때 꿀물 타줄게 그랬거든요. 그때 제가 처음으로 목사님이 되겠다 다짐을 했어요. 왜 목사님이 되려고 했냐? 꿀물 먹으려고. <laughs> 예. 그러게 하다가 이제 세월 지나서 이제 전도사 시절에 이제 목사고시 합격하고 이제 목사 안수 받으면서 드디어 어릴 때의 꿈이 이제 이루어졌구나, 목적을 달성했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30살에 목사님이 됐지만 꿈을 이룬 게 아니라 이제는 인생 반도 안 살았잖아요. 꿈의 시작이 된 겁니다. 그렇게 10년 동안 부목사 생활을 지나서 담임 목사 되면 이제 진정한 목사의 목적을 달성했다 생각했는데 담임 목사가 되고 나니까 교회에 관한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하는 자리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신경 더 쓰이는 거예요. 몇 년 전에 그때 우리 교회에서 성경학교 할 때 어떤 이제 임마누엘 서울교회 어떤 부목사님이 저한테 목사님, 담임 목사 된다는 것은 어떤 느낌입니까? 제가 딱 한마디 했거든요. 모든 것에 책임지는 자리입니다. 그랬더니 그 한마디에 확 담임이 뭔지 알겠네요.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성도들이 어려움을 겪다는 얘기를 듣잖아요. 그러면 옛날에 부목사 때는 그런 생각 안 들었는데 담임되고 나서는 아, 내가 목사가 기도를 많이 안 해서 그런 것 같은 느낌이 괜히 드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잘못 전해서 저렇게 된 거 아닌가. 교회가 어려움을 겪으면 아, 내가 전도를 많이 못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닌가 막 이런 생각 드는 거예요. 그러다 만약 성도들이 다 잘 되고 교회가 만약 잘 된다면 그러면 목적이 이제 달성일까요? 그러면 또 다른 목적은 이루어야 되는 과제가 또 놓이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세상에서의 이정표는 목적 달성과 반복이 끝이 없는 거예요. 이러한 것을 <clears throat> 잘 표현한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시편 90편 10절이에요. 이 말씀은 10년, 20년 산 사람이 아니라 최소한 8, 90은 넘은 사람이 쓴 글이고 이해가 되는 거거든요. 이 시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구약 성경의 시편, 90편 10절.
제 성경은 869페이지에 있네요. 세상에서의 목적 달성과 반복 끝없는 것을 표현한 성경 구절입니다. 시편 90편 10절. <clears throat> 자, 시작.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아멘. 우리가 평생을 세상에서 목적 달성을 위해 열심히 살아도 연수의 자랑은 뭐뿐이냐? 수고와 슬픔뿐이고 신속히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의 목적을 위해서 평생 열심히 살아도 남는 것은 이제 나이가 많이 먹어서 남는 것은 수고와 슬픔밖에 안 남는다는 거예요. 신속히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이정표는 뭐랑 같냐? 말씀에 많이 나왔지만 목마를 때 소금물 마시는 거랑 같은 거예요. 당장은 해결되는 것 같아도, 마시면 당장 해결되는 것 같아도 이후에는 더 큰 불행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세상의 이정표를 쫓는 자 되지 말고 두 번째, 무엇을 세우는 자가 돼야 되냐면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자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를 위한 거, 육신적인 것을 위한 거, 성공을 위한 거, 세상의 이정표를 쫓지 말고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자 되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언약의 이정표가 뭐냐면 두 가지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을 구원하신 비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와 이 그리스도 언약 잡고 우리가 어디까지 우리의 목표가 뭐냐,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 주신 사명인 세계복음화입니다. 이게 바로 언약의 이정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끝없는 목적 달성과 반복하는 세상의 이정표를 쫓지 말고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라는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게 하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 돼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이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면 십자가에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인생의 근본 문제인 세 가지 있죠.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탄 문제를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새롭고 살 길이 되셨고요.
죄인된 우리의 죄를 피 흘리심으로 사해 주셨고 마귀에게 장악된 우리였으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신 것입니다. 이처럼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이 붙잡아야 할 영원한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의 언약이 아니고 영원한 언약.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영접할 때부터 죽을 때까지 항상 우선순위 되는 그리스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clears throat> 이 그리스도를 붙잡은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응답을 사명으로 주셨는데 그게 바로 세계복음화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예수님의 12제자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말씀하신 거예요. 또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만민에게. 그리고 어디까지 증인되라 그랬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교를 그래서 하는 겁니다. 지난주에 그래서 선교 목사님과 함께 태국을 다녀온 거예요. 이번 주에도 시국 렘넌트 신학교 사역을 그래서 한 것이거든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고 그제야 끝이 올 것이다. 예수님이 약속하셨고 말씀하셨고 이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세계복음화 하나님 언약을 주신 거예요. 자, 이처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두 가지를 주셨어요. 두 가지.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구원을 주셨어요. 그리스도를 통해 여러분 구원을 주신 거예요. 두 번째는 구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세계복음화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두 가지 주셨는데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만 갖고 한 가지 버리면 안 되고 두 가지를 우리는 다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언약의 이정표, 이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자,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하셨고요. 보좌의 주께서 여러분에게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땅까지 증인되도록 성령 충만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이정표를 쫓지 말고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에 일심전심 지속하게 하옵소서. 구약의 하박국 선지자가 세상의 이정표를 추구했을 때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원망하는 기도를 했고 악인들은 잘 되는데 왜 나는 안 되냐고 비교하는 우울한 기도만 했어요. 그러한 이 하박국에게 하나님은 언약의 이정표를 깨닫게 하셨어요. 이 언약의 이정표를 붙잡은 하박국은 이전과 이거 붙잡을 때와 다른 고백을 했는데 그 고백이 바로 하박국 3장 17절과 18절입니다. 이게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자의 고백이거든요. 여러분 수고스럽지만 우리 한 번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우리 뒷부분에 보면 하박국이라고 나와요. 1305페이지 또는 1306페이지에 있는 하박국 3장 17절과 18절. 하나님 원망하다가 언약의 이정표를 깨달은 하박국의 고백, 여러분의 고백이 돼야 되거든요. 하박국 3장 17절과 18절, 우리 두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처럼 구원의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세상의 이정표를 세우지 말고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게 하소서. 이것을 놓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언약의 이정표를 어떻게 하면 세울 수 있습니까? 자, 여러분이 두 가지 붙잡으면 돼요. 미션으로. 첫 번째는 말씀의 자리에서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러니까 복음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있는 것이 말씀의 이정표를 세우는 비밀이에요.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예배의 자리 승리하는 여러분들 느끼는 거예요. 만약 내가 말씀의 자리에 없고 세상에 있었다면 내가 과연 언약의 이정표를 세울 수 있었을까? 아마 세상에만 있었다면, 말씀의 자리에 없었다면 우리는 끝없는 목적 달성과 반복에만 추구하다가 한계가 왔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말씀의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게 하십니다. 사도행전 16장 아까 읽었는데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했어요. 근데 빌립보에서 그 바울에게 복음을 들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울의 말을 농담으로 여기고 무시했어요. 그러나 사도행전 16장 14절 15절에 보니까 복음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누구냐? 그 사람이 룻이거든요. 루디아. 루디아가 이 바울의 말을 뭐라 그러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지금도 세상에 그리스도 복음 얘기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련하게 보지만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붙잡았잖아요. 그래서 루디아가 바울의 말을 따르고 뭐라 그러냐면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그때부터 바울을 통해서 말씀의 자리에서 루디아는 세상의 이정표를 세우지 않고 언약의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의 자리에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이 아닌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게 될 줄 믿습니다. 22년 전에 말씀의 자리에서 저는 하나님께 진실된 간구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앞으로는 복음의 말씀의 자리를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그때 진실된 기도했는데 22년간 하나님은 복음의 자리를 제가 이탈하지 않게 하고 오늘의 이 자리까지 이끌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자리에 있게 하신 거예요. 루디아처럼 저와 여러분들 이 말씀의 자리를 떠나지 않으면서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기도의 자리에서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게 됩니다. 그냥 기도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믿는 기독교도 기도하잖아요. 근데 불교도 기도해요. 이슬람교도 기도하고요. 천주교도 기도하고. 그러니까 종교들은 다 기도하는데 우리와 다른 종교와 다른 점이 한 가지 있어요. 다른 종교인들은 그냥 기도하거나 주문 외우거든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나의 마음의 주인이 되는 그런 기도의 자리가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내려놓는 기도의 자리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막 생각이 앞서는 게 아니라 말씀과 다르다면 말씀을 붙잡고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마음이 혹 시험 들라 그러거나 지치려고 하거나 힘들 때 말씀 붙잡고 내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게 그게 기도의 자리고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자리입니다.
다윗이 회개하면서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기도의 자리를 갖췄는데 그게 시편 51편 10절이었습니다. 다윗이 뭐라고 기도했냐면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야 되는데, 그리스도가 중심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내 마음을 하나님 새롭게 해주세요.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의 내 생각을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중심으로 바꾸시며 이 중심을 일심전심 지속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자리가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기도한다면, 이렇게 기도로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시간은 여러분의 영혼이 살아나는 성령 충만 없는 시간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그 시간에 주님께서 지켜주실 거예요. 그리고 영혼이 잘 되니까 육신도 하나님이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주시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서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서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면 그때부터 오는 응답이 뭐냐면 참된 응답은, 아니, 참된 부흥이 이때부터 시작됩니다. 참된 부흥. 참된 부흥, 제가 그냥 부흥이 아니라 참된 부흥이란 말을 쓴 게 뭐냐면 숫자가 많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숫자가 많아지는 부흥 잠시고 지속되지 못합니다. 참된 부흥은 뭐냐면 제자가 제자를 세우는 게 참된 부흥이에요. 이런 부흥은 더뎌 보여도 늦어 보여도 지속되는 것이고 급기야는 진정한 부흥이 되는 겁니다. 그 언약의 이정표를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서 세우는 사람이 바로 제자거든요. 하나님은 이러한 여러분에게 제자를 붙여주세요. 가짜에게 하나님은 제자를 붙여주지 않고 제자에게 제자를 붙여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저에게 제자를 붙여주세요 한다면 여러분이 이렇게 제자로 살아가면 응답받는 거예요. 예전에 그런 말 한 적이 있습니다. 새끼 낳지 못하는 양 100마리보다 새끼 낳는 양 한 마리가 낫다라는 말이 있어요. 당장은 100마리가 많고 한 마리 같지만 세월이 지나면 한 마리도 못 낳는 양 다 죽어서 없어지잖아요. 그렇죠? 빵마리 되는 거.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 양은 낳고 또 낳고 해가지고 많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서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사람이 바로 제자고, 이런 사람이 바로 새끼를 낳는 양 한 마리입니다. 네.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 이러한 제자가 되시고 또 앞으로 이런 제자를 남기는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제자 돼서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제자를 남기는 참된 부흥의 주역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이정표를 세우지 않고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가 말씀의 자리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언약의 이정표를 세우게 하시고, 이러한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를 찾고 세우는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